안녕하세요, 팬입니다. 오늘은 커세어에서 새롭게 출시된 무선 게이밍 마우스 제품 소개할까 하는데요. 이 제품은 오른손잡이 또는 왼손잡이 형태로 버튼 setup이 가능한 양손잡이 형태의 게이밍 마우스 제품으로 89g의 무게와 2.4GHz 무선 블루투스 또는 유선 사용이 가능한 제품으로 제품의 RGB 감성이 돋보이는 FPS 게임에 특화된 무선 게이밍 마우스 제품인 커세어 M75 RGB 무선 게이밍 마우스 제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커세어 M75 RGB 무선 게이밍 마우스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magnetic 측면 버튼을 교체할 수 있는 제품으로 동봉된 추가 버튼을 통해서 돌출형 버튼과 클릭할 수 없는 부드러운 버튼 중에서 유저가 원하는 setup이 가능한 대칭형 양손잡이 형태의 무선 게이밍 마우스 제품입니다. 이에 버튼 탈부착은 해당 끝부분을 누르게 되면 손쉽게 탈부착이 가능해서 다양한 유저에게 우수한 사용성이 돋보이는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제품의 무게는 89g의 무선 게이밍 마우스 제품으로 제품의 무선 연결은 지연 없는 1ms 미만의 무선 연결과 블루투스 또는 유선 연결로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품의 스위치는 Quick Strike Zero Gap의 optical 스위치가 적용된 제품으로 즉각적인 클릭과 동작 그리고 이렇게 클릭을 보장하는 제품입니다. 특히 이 제품의 스위치는 클릭함에 있어서 민감하게 반응하는 낮은 키압의 제품이었습니다. 먼저 이 제품의 좌우 버튼은 쫀득한 클릭감이 우수하고 저소음의 클릭음이 돋보이고 두 개의 엄지 버튼은 메인 좌우 버튼보다는 더 낮고 부드럽게 클릭되고 소음이 거의 없고 제품의 마우스 휠은 플라스틱 재질로 부드럽게 걸림이 있는 형태의 제품으로 개인적으로 메인 버튼에 비해서 휠은 다소 뻑뻑한 느낌이 드는 제품이었습니다. 제품의 센서는 커세어 막스만 26K DPI 광학 센서가 적용된 제품입니다. 위의 스펙에서 볼 때 그립감은 claw 그립에 가장 이상적이었고 반응성과 클릭압이 낮아서 온라인 경쟁전에 FPS 게임이나 RTS 게임 등의 우수함이 돋보이는 제품이었습니다.
제품의 배터리는 1회 충전으로 약 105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RGB가 꺼진 상태에서 블루투스로 사용하게 되면 최대 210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품의 충전은 75분 충전으로 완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커세어 IQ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RGB 조명 setup, 키 할당, DPI 사전 설정, 환경 자동 인식 보정 등 다양한 설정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제품의 아랫면의 버튼 구성으로는 좌측에 DPI 변경 버튼과 우측에 무선 모드 블루투스 전원 on/off의 컨트롤이 가능한 버튼이 배치된 제품입니다. 또 제품의 마우스 feet는 100% PTFE 마우스 feet를 적용해서 거의 모든 면에서 부드럽게 미끄러지듯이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게이밍 마우스란 제품은 제품의 경량화가 대중화되면서 경량화 마우스에 대한 가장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너무 가벼워진 무게로 인해서 배터리 또한 경량화로 이루어진 제품으로 배터리 충전에 대한 압박을 다소 느낄 수 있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너무 가벼워진 마우스의 트렌드는 이제는 100g에 가깝고 배터리 압박이 덜한 제품이 관심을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마우스의 초경량화에 이바지했던 FPS 게임이라는 특정한 게임 장르의 인기도보다는 현재는 그 인기도의 척도가 다양성으로 확산되면서 60g 정도의 초경량화의 마우스보다는 100g 이하의 경량화이면서 배터리 압박도 덜하고 RGB 감성도 느낄 수 있는 제품들이 다시 관심받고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요. 그에 오늘 소개한 커세어 M75 RGB 무선 게이밍 마우스 제품의 89g의 경량화의 게이밍 마우스 제품이지만 RGB 감성이 상단과 로고 그리고 제품 하단까지 커세어 RGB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이지만 최대 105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RGB가 꺼진 블루투스 상태에서는 최대 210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한 경량화의 마우스이지만 배터리 압박이 덜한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제품의 그립감은 헤드 부분이 좀 좁게 설계되어서 마우스를 그립할 때 엄지손가락과 네 번째 손가락을 파지함에 있어서 굉장히 우수한 그립감을 제공했고, 제품의 가운데를 차지하는 등 부분은 비교적 높게 제작되었고 마우스 뒷부분의 경사가 급격하게 떨어지는 형태의 제품으로 palm grip, claw grip, finger grip 모두 우수한 그립감을 제공하지만 개인적으로는 claw grip으로 그립할 시 손에 딱 감기는 그립감이 매우 우수한 제품이었습니다. 특히나 FPS 게임을 claw 그립으로 즐기는 유저에게 매우 우수함이 돋보이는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메인 좌우 버튼의 재질이 상당히 부드럽게 설계되어서 클릭함에 있어서 빠른 반응성과 부드러운 느낌이 상당히 우수했고, 파지함에 있어서 엄지손가락과 네 번째 손가락이 닿는 부분은 미세하게 까칠한 면이 있어서 제품을 파지할 때 그립감이 우수했고 땀이 잘 차지 않는 형태로 장시간 게임 플레이를 즐기는 유저에게 장점을 가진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제품의 마우스 feet는 100% PTFE 마우스 feet의 적용으로 슬라이딩 형태라서 매우 부드럽게 미끄러지듯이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었습니다. 또 제품의 클릭감으로는 키압이 낮고 부드럽게 클릭되는 저소음의 스위치의 제품으로 장시간 게임을 즐기는 헤비 게이머에게 상당히 우수함이 돋보이는 제품이었습니다. 즉 키압이 낮고 그립감이 우수한 클로 그립을 위주로 사용하시는 FPS 게임을 즐기는 유저에게 어필이 가능한 제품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양손잡이 형태로 버튼 셋업이 가능하고 89g의 무게와 유무선 사용이 가능한 낮은 키압과 배터리 성능이 우수한 RGB 감성이 뛰어난 무선 게이밍 마우스 제품인 커세어 M75 RGB 무선 게이밍 마우스 제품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